부부 별곡 이찬송. 부부로 만난다는 것은 칠십억 인구의 단 하나뿐인 사람을 만나는 기적. 서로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지만 눈빛 하나로 수천만 볼트의 전류가 영혼의 불을 밝히어 영혼과 영혼이 한평생 하나가 되고픈 모든 것도 뛰어넘을 수 있는 초능력의 기적. 수십억의 중에 단 하나. 사랑의 결정체인 자신의 모습을 꼭 닮은 아이를 바라보면서도 감사와 감동이 없는 기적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가 되었음에도 나누어지는 또 다른 기적. 천갈래 만갈래 찢어지는 고통을 지나 영원할 것 같았던 이별의 아픔도 금세 잊어버리고 또 다른 만남을 준비할 수 있는 기쁨이 오는 기적. 그러나 수억 년 은하의 점 같은 지구 안, 안에서 오늘 살아서 서로 마주 대할 수 있다는 기적. 삶 자체가 기적입니다. 부부는 부분이 아니라 부족함이 없는 완벽한 하나가 되는 기적입니다.